안녕하세요. 아이들의 마음을 토닥이는 날아라후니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카메라를 켜고 들어왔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거친 말과 행동 속에 숨겨진 진실에 관한 것인데요. 학교 현장에서 혹은 가정에서 아이가 갑자기 날선 말을 내뱉거나 공격적인 행동을 보일 때 우리는 흔히 당혹감에 휩싸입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 어디서 저런 말을 배웠을까 하는 생각에 아이를 꾸짖거나 행동을 바로잡는 데만 급급해지곤 하죠. 하지만 저는 수많은 갈등의 정점에서 한 가지 소중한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아이들의 거친 행동은 사실 자신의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지 몰라 보내는 간절한 구조 신호라는 사실입니다. 빙산의 일각이라는 말을 아시나요? 수면 위로 드러난 거친 행동은 아주 일부분일 뿐입니다. 그 차가운 수면 아래에는 외로움, 불안, 두려움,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받고 인정받고 싶다는 따뜻한 갈망이 깊게 가라앉아 있습니다. 아이들은 그 깊은 곳의 감정을 꺼내는 서툰 방법으로 거친 행동을 선택한 것일 뿐입니다. 이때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만, 눈에 보이는 행동만 보고 아이를 다그친다면 아이는 자신의 진심이 거절당했다고 느끼면서 마음의 문을 더 굳게 닫아버리게 되죠. 최근 사회정서 교육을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교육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과정이 아니라 교사와 학생, 그리고 부모와 아이 사이에 서로의 마음을 안전하게 주고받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내 마음이 안전하다고 느낄 때 아이들은 비로소 거친 껍질을 벗고 속마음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관계의 기적은 화려한 상담 기법이나 엄격한 규칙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의 흔들거리는 눈동자를 바라보면서 너의 마음이 지금 이랬구나 라고 그 존재 자체를 인정해주는 토닥임에서 시작됩니다. 갈등은 성장을 위한 소중한 통로입니다. 아이가 거친 신호를 보낼 때 그것을 문제로 보지 말고 대화의 기회로 생각해 보세요. 왜 그랬어? 라는 날카로운 물음표 대신에 많이 힘들었겠구나 라는 따뜻한 마침표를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이의 마음을 먼저 토닥여 줄 때 아이들도 타인의 마음을 토닥일 줄 아는 건강한 어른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을 마치면서 여러분의 가슴에 새길 오늘의 한마디를 전해드립니다.
아이의 거친 말에 집중하기보다 그 말이 나오기까지 견뎌온 아이의 아픈 마음을 먼저 안아주세요. 말보다 마음이 먼저 읽힐 때 비로소 진정한 치유와 대화가 시작됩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이론보다 힘이 센 것은 진심이 담긴 따뜻한 공감 한마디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그 마음이 안전하게 보호받는 교육 공동체를 위해 저 날아라후니쌤도 늘 여러분 곁에서 함께 걷겠습니다. 오늘도 아이들의 마음을 토닥이며 애쓰시는 모든 선생님들과 부모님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